To the fireworks 심장이 팡팡 마주치면 나 감탄해 like uh. 그럼 넌 반응해 당연해 like.
여기는 김녕해수욕장입니다. 김녕해변입니다. 해변. 해변에 밤에 밤에 혹시 밤에 이렇게 후라시를 비춰보면 혹시나 돌문어가 문어가 나와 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밤에 한번 나와봤어요. 자, 우리 고기들 밤에 행동이 천천히. 이거 저거 잡아서 뭐하겠노?
귀여워.
잘가.
안녕.
이게 뭐냐? 이게 군소입니다. 군소. 바다 달팽이.
우리 포인트
하, 이게 먹어도 되는데, 이거 내장
처음 봤던 이유가
먹어도 되는데 옛날 먹어본 결과 맛이 없어요. 방생시키라. 보내주자. 찔리다. 잘 가라. 깨.
이기가 포인트인지 아닌지 기억이 안 나. 물 들어오는 것 같은데?
니 안 잡아간다 임마. 그거 먹지 마라 깨야. 아, 여러분, 드디어 문어를 찾았습니다. 아, 지금 이게 지금 이 새끼가 내보고 숨었거든.
오빠 문어 찾았다.
잡았습니다.
어, 문어 있는데 우리 있다.
이제
우리 지금 문어 있는 데 있다. 어, 문어 있다. 웅덩이 같은 데 들어있다.
지금 확보했다, 확보했다. 빨리 튀어오래라.
여기 어디라고 말해야 돼?
저 빼고 오다 보면 우리 차 세워져 있잖아.
어디 어디? 앞 뒤로 뒤로 백해서 오다 보면은 우리 차 세워놨다.
어, 차 세워져 있더라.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오빠랑 헤어지고
아직 잡은 건 아니지만. 아, 움직인다. 빨리 와야 되는데. 이씨, 미친 저거 손으로 잡을까?
헉, 안 된다.
근데 너무 너무 깊을 거예요, 이게. 막상 들어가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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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눈치챘다.
아, 진짜, 저.
눈치 깠다.
아, 여러분, 이 새끼가 숨는다. 아, 저 빨리 와야 되는데.
돌 밑으로 숨는다.
어, 숨었다. 너 계속 지켜보고 있으라.
아,
어, 있다, 있다. 이거는, 씨, 무조건 잡아야 된다. 하, 저 계속 일로 간다, 맞지?
어.
이제 내 시야엔 안 보여.
음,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야, 일로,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계속 간다, 계속 간다. 여기 있지, 한솔아. 발 앞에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내, 요, 여기, 한솔아. 이거. 여기 있잖아. 내가 비춘데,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자, 조용히, 조, 들어가지 말고 그냥 짝대기로 건지라. 야, 야, 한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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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내가 비추는데 여기 있지.
근데 여기서 안 보인다.
야, 씨, 비춰, 내가 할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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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빠 여기서 랜턴을 비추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야, 여기 있네. 한솔아, 아, 저, 들어가지 마, 한솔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비추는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여기 봐봐. 그래, 그거. 그렇지. 들어.
잡았다.
이거 밖으로 나라, 밖으로. 밖으로 나라, 밖으로. 그렇지. 잡았다. 여러분, 잡았습니다. 하, 으. 여러분, 잡았습니다.
어, 도망간다.
여러분, 오씨. 자, 잡았습니다. 오, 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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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이거 어떻게 찾았지? 여러분, 돌문어 성공. 어, 또 도망간다. 어, 어, 이 새끼.
어디 넣어라. 어떻게 할 건데?
봉지, 봉지, 한솔아, 봉지.
아니, 아니, 아니. 저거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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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이게, 이게 도망간다. 봉지, 봉지, 봉지.
봉지, 봉지 넣어야 된대. 그럼.
헤헤, 야, 새끼, 이거. 어디 도망가나, 임마. 니는 우리 입으로 들어와야 된다, 임마. 야. 예. 들어갑니다. 이 좀 봉지 열어봐봐. 잡았다. 잡았다. 같이. 여러분, 잡았습니다. 드디어. 내일 아침, 내일 저녁이나 숙회 아니면 돌문어라면 들어갑니다. 이게, 이게 낙지인가 문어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다리가 겁나 깁니다. 지금 길다 이거 맞지?
이, 와.
이거 낙지가?
낙지면 낙지 탕탕 해 먹는 것도 맛있지 않습니까?
모르겠다.
탕탕 해 먹을까?
근데 이거 문어, 문어 아이가 우리 그때 문어 아이가 이거.
그때는 워낙 큰 걸 잡아가지고.
어.
와.
여러분, 아까 우리 잡은 거 돌문어 손질 다 하고, 이게 돌문어인지 솔직히 돌낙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냥 바로 삶아 먹을 겁니다. 이게 물 넣고 무 넣고 삶아가지고 소주 한 잔 먹고 자야 되겠습니다. 음, 재밌었는지 모르겠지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먹는 것도 하나, 한 입 먹는 것도 올릴게요. 오, 맛있게 익었다. 오, 됐다.